안녕하세요. 블러입니다. 오늘은 네덜란드 일부 리그 크리스티안순과 무존달렌의 경기를 분석해보겠습니다. 먼저 리그 순위표입니다. 크리스티안순은 오 위, 무존달렌은 십삼 위에 위치해 있습니다. 다음으로는 각 팀의 최근 다섯 경기 흐름입니다. 크리스티안순은 사 승 일 패로 순위에 걸맞는 성적을 보여주며 다섯 경기 다섯 골 삼 실점을 기록하며 저득점, 저실점 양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무존달렌은 친선 경기를 제외하면 이 무 이 패의 성적을 보여주고 있으며 이 기간 동안 단 두 골밖에 기록하지 못하였습니다. 크리스티안순의 리그 개막 이후 홈 경기 성적을 보면 역시 저득점 양상임을 알 수 있습니다. 네 경기에서 네 골 이 실점을 기록 중이며 패배한 경기는 리그 일 위 보데 글림트 전임을 감안하면 상대적 약팀에게는 실점을 기록하지 않으며 한 골 싸움을 하는 것으로 보입니다. 원정팀 무존달렌은 개막 이후 원정에서 일 승 이 패를 기록 중입니다. 삼 대 영으로 승리를 거둔 경기는 리그 개막전이기도 하고 강등권을 상대로 거둔 승리이기 때문에 신뢰하기는 어렵습니다. 이 경기를 제외하면 두 경기 한 골 사 실점으로 나쁜 퍼포먼스를 보이고 있습니다. 양팀의 크리스티안순 홈에서 최근 다섯 경기 맞대결 전적은 오버가 한 번, 언더가 네 번 나왔습니다. 물론 최근 두 경기를 제외하면 최소 오 년 전 경기이기 때문에 엄청 의미 있는 지표는 아닙니다. 다음으로는 득점 순위입니다. 크리스티안순은 리그 여덟 경기를 치렀으나 칠 득점에 그치고 있고 무존달렌은 여섯 경기를 치르고 육 득점을 기록 중입니다. 양팀 모두 저득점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. 모든 것을 토대로 한 저의 추천픽은 삼 언더입니다. 건승하시기 바랍니다.